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포천시 소흘읍 초가팔리에 소재하는 리모델링된 공장으로 넓은 가설이 있는 공장 소개드립니다. 고모IC에서 500m 한 본거리에 1997년 건축되어 최근 리모델링과 가설건축물 230평을 추가한 교통여건이 아주 좋은 공장입니다. 토지면적은 2493제곱미터 약 755평이며 주1동 126평의 제2종근린생활시설 작업장과 가동 60평의 공장, 나동 43평의 공장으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고모IC 회전교차로까지 200m 거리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준공연식에 비해 관리가 잘 된 상태이며 최근 리모델링과 가설건물 230평을 추가하여 건실함을 두루 갖춘 매물입니다. 동력 30kW가 설비되었고 상수도를 사용 중이며 하수종말 처리장 연결로 편안함을 더하였습니다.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